안녕하십니까. 행복이 먼저다. 오늘은 노력해도 잘 안 변하고 어떻게 하나요? 라는 제목으로 몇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그 많은 댓글 중에 어, 본인의 어떤 단점, 어려움, 그런 쉽게 바뀌지 않는 어떤 그런 단점들을 해결하기 위해서 노력을 했어요. 근데 노력을 했는데 어, 바로바로 변하지 않는다는 거죠. 그랬을 때 하, 어떻게 하나요? 자포자기에 빠지기 쉽죠. 쉽게 말해서 포기하고 싶은 거죠. 뭐 해도 잘 안 되니까. 자, 그랬을 때 포기하게 되면 아유, 내가 그냥 생긴 대로 살아야지 뭐, 이런 식으로 바뀌게 되는 거죠. 그랬을 때 발전이 없고 자존감도 높이지 못하고 계속 똑같은 실수를 반복하게 되는 그런 경우가 생기게 됩니다. 자, 노력해도 노력을 하고 싶고 노력을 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노력을 했는데도 잘 안 변하고 뭔가 이렇게 눈에 띄게 변화되지 않는 그런 자신을 봤을 때 이제 포기하고 싶은 생각이 들 때 이때 어떻게 하느냐에 대해서 몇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자, 예를 들어 봅시다. 집에서 폭언을 하는 사람이에요. 잔소리를 하고 큰 소리를 땅땅 치는 사람입니다. 집에서 큰 소리 땅땅 치면 집안이 풍비박산이 되잖아요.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사람은 계속 폭언을 하고 큰 소리를 치고 잔소리를 했어요. 그러다가 어느 날, 아, 이건 잘못됐구나. 이것이 얼마나 가정에 큰 피해를 주는가를 알게 됐어요. 그래서 스스로에게 얘기를 합니다. 이제 폭언과 잔소리와 큰 소리를 치지 않겠다 라고 마음을 먹었어요. 자, 그러다가 하루, 이틀, 삼 일째 갑자기 무슨 일이 생겼어요. 갑자기 또 잔소리가 나오고 큰 소리가 나오는 거죠. 자, 그랬을 때 잔소리와 큰 소리를 빵빵 치고 나서, 아, 내가 안 하기로 했는데 왜 또 이랬지? 아, 나는 안 되나 봐. 나는 해도 안 되나 봐. 그냥 생긴 대로 살아야지 뭐. 요렇게 생각하면 이제 포기한 포기. 또 다른 예를 들어볼까요? 하이에나 상사, 동기 혹은 뭐 후배들이 있어요. 이런 하이에나 기질을 가졌는 사람, 자기 것에 완전히 이권이 개입됐을 때 미친 듯이 날뛰는 썩은 고기만 찾아다니는 이런 하이에나들이 있어요. 자, 이런 하이에나에게 아, 난 더 이상 이제 용납할 수 없다. 한마디 하겠다. 할 말하고 살겠다. 당당하게 얘기하겠다라고 마음을 먹었어요. 자, 그러다가 이 또 하이에나 같은 인간이 말도 안 되는 말을 하고 윽박 지르고 있어요. 이럴 때 얘기를 하고 싶은데 입에서 말이 안 떨어지는 거예요. 입에서 말이 안 떨어져. 자, 그러니까 아, 나는 어차피 말을 못하는 그런 사람인가 봐. 아, 그냥 뭐 그냥 쥐죽은 듯이 살면 살아야 되겠네 라고 이제 포기하는 경우가 있다는 거죠.
자, 근데 용기를 내서, 정말 용기를 내서 한마디 딱 했어요. 했는데 그 하이에나가 개과천선하지도 않고 바뀌어지지도 않는다는 거죠. 그 나는 노력하고 어렵게 얘기를 꺼냈는데 그 상대방이 안 변하기 때문에 이건 뭐 하나만 아니고 사이만 더 나빠지고 관계만 더 멀어지고 더 사람들이 힘들게 나를 하고 있다. 이거 어떻게 하면 좋냐, 이런 경우도 있습니다. 친척, 가족 중에 가족, 친척, 피를 나눈 사람인데 너무나도 고통을 주는 사람이 있어요. 자, 그 고통을 주는 사람에게 더 이상 고통을 주지 마 라고 얘기를 해야 되는데 그 얘기가 하, 입에서 떨어지지가 않네. 떨어지지가 않아요. 그래서 다시 마음을 다잡고 또 다잡아서 얘기를 딱 했어요. 나에게 그만 고통을 달라. 고, 그만 고통을 줬으면 좋겠다 라고 얘기를 했어요. 근데 그 상처를 주고 아픔을 주는, 고통을 주는 그 친척 혹은 가족 중에 그 사람은 안 바뀐다는 거죠. 안 바뀌기 때문에 하, 이건 뭐 바뀌지 않는 상황에서는 더 사이만 멀어지고 더 관계만 불편해지고, 아, 이거 괜히 얘기했나, 뭐 이런 식으로 생각해 버린다는 거죠. 노력을 했는데 내가 안 변하든 혹은 그 상대방이 안 변하든 이런 경우가 많다는 겁니다. 모임에서 별 또라이들은 어디에도 있습니다. 어떤 모임에도 또라이가 존재하는 거죠. 아, 또라이가 없는 정말 알짜배기만 모여있는 그런 모임을 가지고 싶어. 그런 <laughs> 모임 없습니다. <laughs> 그냥 간단하게 말씀드려서 그런 모임은 없습니다. 어, 얼핏 그런 모임이라고 생각되더라도 반년, 일 년 지나면 아, 아니구나 라고 <laughs> 깨우치게 됩니다. 자, 어떤 모임이든지 또라이는 존재하죠. 이 또라이가 던진 비수 같은 말 한마디에 잠을 못 자고 괴로워하고 이걸 어떻게 복수할까 막 불불 혈압, 혈압만 오르고 화가 치솟고 잠도 안 오고 불면증에 시달리고 이런 본인을 느끼고, 아, 이제 이런 말에, 이런 쓸데없는 또라이가 했던 말에 더 이상 내가 상처받지 않고 질질 끌려다니지 않겠다 라고 마음을 먹었어요. 그런데 또 갑자기 그 또라이가 했던 말이 생각나면서 혈압이 오르고 복수심에 불타고 저것을 내가 어떻게 복수하지? 이제 그런 생각이 든다는 거죠. 그러면서 본인이 어떤 그런 것을 초탈하고 싶은데 초탈을 못하는 본인 자신을 보면서, 아, 나는 뭐 해도 안 되나 봐. 아, 나 그냥 생긴 대로 살아야 되나 봐. 이런 식으로 생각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참 안타까운 일이죠. 자, 우리가 이렇게 되는 이유에는 우리가 어떤 마음을 먹고 행동을 했을 때 그것이 바로바로 바뀌지 않는 데는 여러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만, 가장 큰 이유는 우리의 머릿속에 박혀있는 잠재의식, 잠재의식. 우리의 구십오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는 것이 바로 잠재의식입니다. 오랜 시간 동안 쌓이고 쌓이고 만들어졌는 거죠. 의식적으로 내가 하지 말아야지, 내가 말해야지, 내가 이런 폭언을 하지 말아야지, 큰 소리 땅땅 치는 걸 하지 말아야지, 그리고 저는 하얀하게 당당하게 두 눈을 부릅뜨고 내가 당당하게 얘기를 해야지, 상처 주는 말에 더 이상 상처받지 않고 거기서 초탈해야지 라고 생각을 하더라도 그동안 지금까지 살아왔는 그런 것들이 모여서 모여서 결정체가 되어 있는 이 본인의 잠재의식, 구십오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는 이 잠재의식을 쉽게 바꾸는 것은 어렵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다가 안 되고 또 하다가 안 되고, 그래서 자포자기를 하는 경우, 포기를 하는 경우가 왕왕 있다는 거죠. 자, 이런 얘기를 했을 때 많은 분들이 아, 그럼 어떻게 해야 되느냐? 이것은요, 우리가 어, 근육을 키우는 것과 같습니다. 예를 들어서 나이가 들면 들수록 하체의 근육이 있어야 되죠. 근육의 힘이 아주 중요하죠. 그래서 하체의 근육을 내가 만들겠다. 그래서 오늘 하루 종일 운동을 했어요. 그러면 근육이 생깁니까? 근육이라는 것은 그 근육에 상처를 주고 아물고, 그 위에 또 상처를 주고 아물고, 또 그 위에 또 실오래 같은 상처를 주고 아물고, 그래서 계속 겹겹이 쌓이면서 근육이 만들어지는 거잖아요. 오랜 시간을 꾸준히 규칙적으로 운동을 해야지만 허벅지에 근육이 붙는데 마음의 근육은 오죽하겠습니까? 그 구십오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는 잠재의식이 오랜 시간 동안 본인을 짓누르고 있는데, 거기에서 벗어나서 더욱더 강건하고 본인을 위한 그런 마음의 근육을 키우는 데 있어서도 역시 하루아침에 되지 않는다는 거죠. 자, 하루아침에 되지 않기 때문에 하지 말까요? 하루아침에 안 되니까 그냥 다 때려치우고 그냥 그만할까요? 그러면 이제 포기하는 거죠. 그러면 그 밥에 그 나물로 계속 다람쥐 쳇바퀴 돌듯이 도는 거죠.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상황에서 포기하고 싶고 그냥 접어버리고 싶고, 아, 그냥 옛날에 살던 대로 살고 싶고, 그런 유혹, 그런 마음이 끊임없이 주변에 많더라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래도 허벅지에 근육을 키우는 그런 것도 꾸준히 규칙적으로 운동을 해야 되는데, 이 마음의 근육을 키우는 것도 규칙적으로 꾸준히 해야 되는 거죠. 매일매일 매일매일 본인을 돌아보고 본인을 더 발전시키기 위해서 본인의 자존감을 더 높이기 위해서 그런 것을 매일매일 밥을 먹듯이, 공기를 마시듯이, 목이 마를 때 물을 마시듯이, 매일 물을 마시잖아요. 우리는 몇 리터의 물을 매일 마시게 됩니다. 그런 물을 마시듯이 규칙적으로 본인의 마음의 근육을, 근육을 키울 수 있는 노력을 지속적으로 꾸준히 규칙적으로 기울여야 된다는 거죠. 자, 그렇다면 언제가 좋은가? 이 바쁜 현대인이 언제 이 마음의 근육을 키우면 좋을까? 본인에게 짜투리 시간들이 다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출근 시간, 혹은 퇴근 시간, 혹은 잠깐 점심시간, 혹은 취침 전에, 혹은 새벽에 각자의 짜투리 시간에 그 쓸데없는 네이버 뉴스 보지 마시고 본인의, 본인의 내공을 기를 수 있는, 마음의 근육을 기를 수 있는 그런 문구, 영상을 지속적으로 계속 보는 거죠. 꾸준히, 꾸준히. 그런 식으로 꾸준히 지속적으로 해서 하다 보면 어느 순간 달달달달 외우는 수준까지 되는 거죠. 그러면서 서서히 이 구십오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는 잠재의식을 조금씩 조금씩 바뀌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랬을 때 우리가 노력을 했는 것이 내 스스로, 나 스스로 조금씩 변화되게 되고, 그것이 나의 행동이 변하게 되면서 다른 사람들도 변하게끔 만들어주는 거죠. 자, 예를 들어서 하이에나가 상처 주는 말을 막 하는 하이에나가 있어요. 이 하이에나한테 내가 한마디 딱 했다 칩시다. 그 사람이 바뀝니까? 안 바뀝니다. 한번 얘기했다고 바뀌면 그게 하이에나겠어요? 안 바뀌지. 자, 그렇다고 해서 자포자기하고, 아유, 내가 이렇게 얘기했는데 안 바뀌네, 난 그만할래, 그냥 살던 대로 살고 그냥 비위 맞추면서 하이에나 막 소리 지를 때 그냥 거기 푹 속에서 내 탓이다 라고 그냥 내가 착하게 살면 되지, 이런 마음 가지고 살겠다 라고 마음을 먹으면 아주 안타까운 인생이 되는 거죠. 자, 그래서 본인이 그것을 꾸준히 노력하고 지속적으로 노력했을 때 한마디 하고 또 한마디 하고 그러면서 본인의 얘기가 점점 더 강도가 세지고 점점 더 당당하게 진다는 거죠. 점점 더 본인의 말이 당당해지고 본인의 눈빛이 점점 더 강해지는 그런 문구든 영상이든 무엇이든 반복적인 지속적인 그런 학습이 필요합니다. 그래야만 구십오 퍼센트에 완전히 뼛속 깊이 박혀있는 본인의 잠재의식을, 무의식 같은 거죠. 무의식, 무의식적으로 나온다 그러잖아요. 그럼 무의식을 조금씩 조금씩 바꿀 수가 있는 거죠. 한술밥에 배부르라. 한 번에 되지 않습니다. 허벅지 운동을 아무리 한다고 근육이 펑 하루아침에 생기지 않듯이 마음의 근육도 마찬가지다. 그래서 노력해도 잘 안 변하고, 하, 그래서 두 손 놓고 싶고 포기하고 싶다, 이런 생각을 하시는 분이 이 지금 동영상을 듣고 계신다면 지금 노력을 하고 노력을 했다는 그 자체만으로도 엄청난 발전입니다. 그것이 금방 결과가 나오지 않더라도 꾸준히 반복적으로 하신다면 본인을 바꾸게 되고 주변을 바꾸게 되고 본인의 삶이 바뀌어진다는 것을 강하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노력해도 잘 안 변하고 어떻게 하나요? 금방금방 바뀌지 않더라도 꾸준히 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말씀을 드리면서 녹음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